마음은 모든 것의 근원이니 마음이 맑으면 말과 행동도 맑아지고 그림자가 형체를 따르듯 행복이 그대를 따르리라. 고요한 연못에만 달이 온전히 비치듯 평온한 마음에만 지혜가 깃들므로 먼저 마음의 물결을 잠재우라. 분노는 불꽃과 같아서 자신을 먼저 태우나니 화내는 순간 이미 패배한 것임을 알고 참을성을 길러라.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오직 현재의 순간에 마음을 두어 지금 여기에 충실하라. 욕심은 끝없는 갈증과 같으니 더 가지려 하기보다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함으로써 마음의 평화를 얻으라. 천 개의 초가 하나의 초에서 불을 얻어도 그 빛이 줄어들지 않듯 행복은 나눌수록 더 커지는 법이니 베푸는 마음을 길러라. 바람이 흔들어도 굳건한 산처럼 세상 일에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세우고 평정심을 유지하라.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가장 좋은 약은 용서이니 타인을 용서함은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길임을 알라. 물방울이 끊임없이 떨어져 바위를 뚫듯 작은 수행과 명상의 습관이 굳건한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리라. 마음은 천 개의 생각이 오가는 길목이니 좋은 생각만을 지나가게 하는 현명한 문지기가 되어 내면의 평화를 지켜야.